372번 어음교환. 어음교환이란 다수의 은행이 일정한 시간에 특정 장소에 모여 자행이 수납한 어음 중 다른 은행을 지급지로 하는 어음과 다른 은행이 수납한 어음 중 자행을 지급지로 하는 어음을 서로 교환하고 이에 따른 대금을 결제하는 것을 말하며 어음교환이 이루어지는 장소를 어음교환소라 한다. 어음교환 제도는 어음, 수표의 추심에 따른 은행 업무 부담 및 이용을 절감하고 추심 소요 기간을 단축시키는 효과가 있다. 우리나라의 어음교환소는 1910년 7월 서울에 설립된 사설경성어음교환소가 그 효시로 이후 인천, 부산, 대구, 광주, 대전 등 경제 규모가 큰 대도시로 설치 지역이 확대되었다. 이후에도 경제 규모의 확대와 더불어 어음교환소 설치가 확대되어 2000년대는 전국적으로 약 50여 개의 어음교환소가 운영되었다. 그러나 2010년 11월 어음교환 정보를 전자적인 방식으로 교환 처리하는 전자정보교환제도가 전국으로 확대 실시되면서 지방어음교환소는 모두 폐쇄되었으며 현재는 서울어음교환소에서 모든 업무를 처리하고 있다.